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여기 질문이 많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질문 받읍시다. 여기 신명기 5장 9절 보시겠습니다. 이 질문. 신명기 5장 9절 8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에 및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 말씀에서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하는 질문입니다. 이게 이 아버지가 우상 숭배하면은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거니와. 자, 이게 육신적으로 그런 일이 있다는 겁니다. 자, 아버지가 우상 숭배에 찌들면은 자식이 답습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답습해가지고 그 자식이 혹은 또 손자가 이렇게 손해보는 일이 있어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그렇다는 얘기, 육신적으로. 자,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를 지독스럽게 심하게 해서 이 애꿎은 이스라엘 민족의 자녀들이 어디로 갔습니까? 바벨론으로 포로잡혀 갔잖아요. 그리고 부모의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자식이 손해보는 일도 있고, 그리고 부모가 잘못된 본을 보여서 자식이 고본을 본받아서 답습하게 돼서 자식이 아버지와 자식 그 손자까지 그 대대로 그 육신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일이 있다 그 말입니다. 있죠. 성경에서 봅시다. 잠언 19장 보시겠습니다. 19장 14절에 보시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 상속하거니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이 말대로 조상이 잘 살면은 결혼할 때 고생 많이 합니까? 적게 합니까? 고생 덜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모 때문에 자녀가 육신적으로 고생을 덜 하는 경우도 있고, 부모 잘못으로 인해서 자식이 아주 고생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부모가 우상숭배에 찌들어가지고 자식이 그것 때문에 자식도 답습해서 자식도 손해보는 일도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그런 일이 있는 겁니다. 단 아버지 때문에 그 영혼 자체가 멸망하는 건 아니거든요. 영혼 멸망하는 것은 다 자기 책임인 겁니다. 자, 동일한 신명기 24장 시작해봅시다. 신명기 24장 16절 보세요. 24장 16절. 그 자식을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비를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라. 각 사람은 자기 죄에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인간이 멸망하고 멸망하지 않는 것, 영혼이 멸망하고 멸망하지 않는 것은 누구 책임입니까? 각자 자기 죄로만 멸망하는 거예요. 에스겔 18장 시작해봅시다. 에스겔 18장 1절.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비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의 이가 시다 함은 어찌미뇨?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그 다음 읽겠습니다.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아버지가 신포도 먹었는데 아들이 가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멸망하고 멸망하지 않는 것은 각자는 그 영혼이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각자는 자기 죄로 영혼이 멸망한다 그 말입니다. 부모 때문에 자식이 영혼이 지옥 가고 안 가냐 그게 아니라 각자는 독립된 인격이기 때문에 각자는 자기 선택에 의해서 자기 죄로 영혼이 멸망하는 거예요. 그죠? 성경 또 하나 더 봅시다. 예레미야 30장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30장 31장 29절 31장 29절. 그때 그들이 다시 이르기를 아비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적겠습니다. 신포도를 먹은 자마다 그이가 심같이 각기 자기 죄악으로만 죽으리라. 영혼이 멸망하는 것은 자기 죄로 멸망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질문이 이제 한쪽에서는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우상 숭배하면 그것 때문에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는데 아비로부터 아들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한다. 이것은 육신을 말하는 겁니다. 육신적인 걸 말하는 거고, 그리고 그 아버지는 자식인에서 죽임당치 않는다 말은 영혼이 멸망하는 문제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위 두 말씀은 상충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닙니다. 상충이 아닙니다. 한쪽에는 부모 때문에 자식이 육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게 될 걸 말하는 거고, 한쪽에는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각자는 자기 영혼이 망하는 것은 자기 범죄 때문에 영혼이 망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아간이 범죄했을 때 온 가족이 죽임 당했는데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아간은 범죄할 때 자기만 죽지 않고 자기 집안 식구 다 죽었잖아요. 그렇죠? 왜 그랬을까요? 같이 연루가 돼 있었던 겁니다. 먼저 한번 찾아봅시다. 여호수아 7장 봐봐요. 대조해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7장 봅시다. 7장 24절입니다. 24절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외투와 금덩이와 그 아들들과 딸들과 소들과 나귀들과 양들과 장막과 무릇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가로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느뇨 그렇게 하고 쳐 죽여버렸잖아요. 아간이 왜 은과 외투와 금덩이와 이런 것들을 그렇게 탐하고 이렇게 감췄을까요? 이 자녀들이 보통 자녀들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고 다고 하는 이런 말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집안 식구들이 다 연루되어 있는 거예요. 같이. 그래서 같이 쳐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 아간 때는 다 죽이겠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근데 앞에 보시면은 고라당 폐역 때는 자녀가 안 죽었습니다. 성경에서 봅시다. 민수기 16장 보세요. 민수기 16장 27절 보시겠습니다.
27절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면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에 선지라. 그래서 30절 만일 여호와께서 해를 행하사 입으로 땅으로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속을 삼켜서 산채로 음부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하는 것인 줄 너희가 알리라. 이 모든 말을 마치는 동시에 그들의 밑의 땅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 소속과 가족과 가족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그 사람과 물건을 삼키매. 그렇게 되죠. 그런데 누가 안 죽었는지 봅시다. 여기에 민수기 26장 보세요. 26장 9절에 보시겠습니다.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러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스려 패역할 때 땅이 그 입을 열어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계가 되게 하였으나, 그 다음 하시겠습니다. 그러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연루가 안 되니까 안 죽이는 거예요. 자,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에 그 사무엘하 3장 보세요. 사무엘하 3장입니다. 그러니까 연루되는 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무엘하 3장 보세요. 3장 27절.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종용이 말하는 듯이 저를 데리고 성문에 들어가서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를 인함이더라. 여기에 이제 이 아브넬과 요압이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넬은 원래 사울 편이고 요압은 다윗 편이었거든요. 전쟁을 했는데 아브넬이 이제 패에 도망가는데 이 아사헬이 발이 빨라요. 빨라서 막 쫓아오니까 야! 아브넬이 말했습니다. 아사헬 너는 나 쫓지 말아라. 내가 죽이면 내가 너희 형 어떻게 보겠냐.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쫓아라고 해도 아사헬 발이 워낙 빠르니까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창을 찔러 죽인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동생이 죽어놓으니까 요압이 딱 앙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넬을 만났을 때 그냥 죽여버린 겁니다. 그런데 죽인 것은 요압이 죽였는데 그 뒤에 3절 보시겠습니다. 요압과 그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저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이는 까닭이었더라. 죽이긴 누가 죽였습니까? 요압이 죽였는데, 형이 죽였는데 요압과 동생 아비새가 죽였다 그랬잖아요. 왜? 벌써 아브넬이 나타났을 때 이렇게 죽이자 공모가 벌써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네가 안 죽이면 내가 죽이는 거다. 그래가지고 요압이 죽였는데 성경에서는 같이 죽였다고 했습니다. 왜? 같이 동참했거든요. 같이 공모했기 때문에 직접 안 죽여도 죽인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간이 훔쳤지만은 누가 공모했습니까? 집안 식구들 다 같이 공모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 죽여버린 거예요. 다단이 여기 이제 그 고라가 패역할 때 고라에게 속한 사람들 다 떠나라 그랬죠. 떠나라 그랬는데 이 고라 자손은 자식들은 다 구별된 겁니다. 그래서 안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시는 것은 정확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 질문은 다음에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귀한 성경책을 내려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배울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저희 마음을 일깨워 주시고 또 주 안에서 어떻게 행할 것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머지않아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지역의 불쌍한 잃어진 영혼들에게 주님의 복음이 더 힘있게 전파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음 주부터 있을 어머니날 집회에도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